수가 있대. 두 수를 당연히 뭐라고 주면 되겠어? X랑 Y라고 줘야겠지. 두 수의 합이 35래. 그러면 x 플러스 y는 35라고 적어야겠지. 자, 그 다음에 큰 수의 두 배는 작은 수의 5배와 같대. 그러면 얘를 잠깐 큰 수, 얘를 작은 수라고 지정을 해보고, 즉 큰 수 누구의 x의 두 배는 작은 수 y의 5배래. 그래서 식은 2x는 5y 되지. 그럼 얘를 이항해 놓고 풀기 좋게 정리를 해야지. 는 0 이렇게. 당연히 두 배를 해서 옆에다 쓰자. 2x 플러스 2y는 70 되겠지. 둘을 어째야 돼? 부호가 같으니까 빼줘야겠지. 자, 그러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7y는 마이너스 70 되겠지. 0 빼기 70이니까. 그러면 y는 10 나오네. 여기에다가 10을 대입해 보면 x는 당연히 25 더하기 12, 35니까 x도 찾았어. 답은 그렇지만 둘을 뭐한 것으래? 빼서 적으래. 얘 둘이 빼면 정답을 알 수가 있겠지. 이런 느낌으로. 다시. 이번에는 매우 쉽네. 두 수의 합이 58. 두 수의 차가 14. 뭐 더해도 되고 빼도 되지. 근데 더해버릴게 이번에. 더하면 여기가 사라지지. 그래서 2x는 72가 되네. 양변을 2로 나눠주면 x는 얼마야? 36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36을 대입하면 얘가 2항이 되면서 y는 58 마이너스 36이잖아. Y는 22가 돼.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수를 적으랬으니까 얘 적어주면 되겠지. 자, 578이야. 이번에도 두 수의 차가 18이래. 그러면 x를 큰 수라고 생각을 한 거지. Y를 작은 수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 또 큰 수 x를 작은 수 y로 나누면 몫이 3이고 나머지는 4래. 그래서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검산식을 써보는 거지. 이 x는 어째? 몫과 나누는 값을 곱하고 나머지를 더해주면 됐었잖아. 그래서 x는 3y 플러스 4다라는 식을 적을 수 있어야겠지. 원래 나누기 할 때 검산식이 요렇잖아. 예를 들어 112를 7로 나눠보면 7, 1은 7, 7, 5, 35. 나머지는 6인데 이 112를, 이 x를 112를 어떻게 검산해? 7이랑 15를 곱한 다음에 6을 더했을 때 맞으면 되는 거잖아. 이런 걸 고등학교 때는 나눗셈 정리라고 해. 자, 어찌됐든 두 개의 식을 확보했고 얘를 이항해서 정리하면 x-3y는 4야. 됐지? 둘이 당연히 이 x쪽이 부호가 같으니까 빼야겠지. 빼야 사라지니까. 여긴 사라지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y잖아. 그럼 얼마야? 2y지. 그리고 여기는 18 빼기 4니까 14가 되고 y는 7이야. 그러면 y가 7이면 뭐 여기에다 대입하면 되겠네. x 마이너스 7이 18이라는 소리고 x는 이 마이너스 7이 이항해서 플러스 7이 되니까 25다. 마지막으로 이 두 수의 뭐를 구하래? 합을 적으래. 합을. 두 수의 합은 25 더하기 7이니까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서로 다른 두 자연수가 있는데 또 똑같아. 일단은 큰 수를 x, 작은 수를 y라고 해보자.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이 2고 나머지는 3이래. 아까 어떻게 썼어? X는 나누는 값과 몫을 곱하고 나머지를 더한 거랑 똑같아야 되잖아. 이 나눠지는 수는. 그래서 x는 2y 플러스 3이야. 이항을 해놓고 첫 번째 식 찾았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작은 수, 작은 수의 7배, 즉 7y겠지. 를 큰 수로 이번엔 나눠보자. 큰 수 x로 나눠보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6이래. 그러면 또 검산식 써보면 7y는 이렇게 곱해서 나머지 더한 꼴이랑 똑같으니까 3x 플러스 6이겠지. 자, 이항하자. 그럼 마이너스 3x 플러스 7y는 6이다. 그러면 여기 맞춰주자. x 맞춰주자 그냥.
그러면 여기에다가 3배를 해서 적으면 되지. 3배. 그대로 3배에서 밑에다 쓰자. 3x, 3, 2, 6y, 3, 3은 9 되겠지. 당연히 이번엔 부호가 다르니까 더해야 사라지겠네. 그래서 7y 빼기 6y니까 y고 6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 근데 자연수인데 쌤이 뭐 어디를 실수를 했나봐 지금. 작은 수 7배를 큰 수로 나눴고 몫은 3, 여기 식 맞는데 이항도 맞고, 잠깐만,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이항을 실수를 한 게 없는데 나머지는 3. 그러면 맞고 3배도 맞는데? 아, 왜 그러고 있냐. 아, 더했지 지금. 6 더하기 9는 15지. 그러면 y가 15니까 여기 15 넣자. 아무 식에나 넣으면 돼. X는 2 곱하기 15니까 30 더하기 3이 되고 33 되네. 그래서 두 수의 뭐를 구해라? 차를 구하래. 얘랑 얘의 차 얼마겠어? 33 빼기 15 해주니까 정답은 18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유형 가보자. 여기를 좀 어려워하긴 하지만 잘 극복해야 돼. 자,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두 자리 자연수 중에 10의 자리는 x, 1의 자리는 y라고 할게. 이 수는 각 자릿수의 합이 10이래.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수, 자리에 있는 수들을 더해보면 10이 된대. 자, 그 다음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바꿔버리면 10의 자리에 y가 오고 1의 자리에 x가 올 거야. 근데 이 바꾼 수는 어떻게 표현을 하겠어? 수업 시간에도 말했지. 10의 자리에는 10을 곱하고 1의 자리를 그대로 더해주면 표현이 된다고 이렇게. 그리고 얘는 처음 수보다, 처음 수도 그대로 쓰면 안 돼. 10의 자릿수에는 반드시 10을 곱하고 1의 자릿수를 더해주는 거지 이렇게. 값보다 36이 작대. 이렇게. 자, 그러면 이항을 해보자. X 빼기 10x니까 뭐 마이너스 9x 써지고 빼기 y로 넘어와서 플러스 9y가 되지. 그게 마이너스 36이야. 이 식을 9로 나눠버릴게. 9로. 꼭 곱해서 키울 필요 없어. 9, 4, 36. 나눠놓고 이 식을 그대로 밑에다 쓸게.
바로 더해줘도 되겠지. 더하면 x 사라지고 2y는 6이 되네. Y는 3이야. Y가 3이면 x는 당연히 7이겠지. 그래서 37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X가 3, y가 7. 37이 없네. 이때 처음 수. Y가 3이었구나. Y가 3이었어. 그래서 y가 3이니까 x가 7. 정답은 3번이 되는 거지. 다시 해보자. 또 똑같이 할 거니까 반복하는 동안 내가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지는 생각하면서 봐야 돼. 두 자리 자연수가 있대. 여기가 x, 여기가 y야. 이 수는 각 자릿수의 합은 8이래. 일단 두 자리에 있는 수를 더하면 8이 된대. 그 다음에 이번에는 1의 자리 숫자가 뭔데? Y잖아, y. Y는 10의 자리 숫자 x. 10의 자리 숫자인 x보다 2만큼 크대. 식이 만들어졌지. 그래서 요거 이항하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2래. 이건 더 쉽네. 더해주자. 2y는 10. Y가 5래. Y가 5면 여기 5 들어가니까 x는 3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35였다 라는 걸 알게 돼. 582번이야. 이번에도 이 10의 자리에는 x, 1의 자리에는 y가 있다고 치면 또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12래. 식 세울 수 있지 이제. X 플러스 y는 12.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꿔버렸대. 그러면 얘가 y가 되고 얘가 x가 되긴 하지만 요걸 숫자로 표현하는 방법은 10의 자리에는 10을 곱하고 1의 자리를 더해준 숫자로 표현하자 이 말이야. 왜 그런지는 알지. 만약 72 같은 걸 7 곱하기 10 더하기 2로 써도 72다. 그러니까 이게 문자로 돼 있으면 AB라고 쓸 수가 없거든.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AB는 A랑 B를 곱하라는 뜻이라서 잘못된 표현이거든. 숫자로 표현하려면 10의 자릿수에는 10을 곱하고 1의 자릿수는 그대로 더해주면 돼. 는 처음 수. 처음 수는 그럼 뭐야? 이 XY를 그대로 쓰면 안 된다 그랬잖아. 10x 플러스 y랬지. 몇 배? 2배보다 12만큼 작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정리하자. 10y 플러스 x는 분배 법칙 해줘야지. 20x 플러스 2y 마이너스 12. 이항하자.
그럼 x 빼기 20x니까 마이너스 19x, 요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2y로 넘어오니까 플러스 8y는 마이너스 12. 됐지? 얘한테 딱 8배에서 밑에 적자. 왜? Y 맞춰주고 싶으니까 8배. 8x 플러스 8y는 12 곱하기 8은 96이겠지. 그럼 이번엔 빼줘야 돼. 빼야 사라지니까 부호 같아서. 그래서 마이너스 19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27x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96으로 계산돼서 마이너스 108이 되는 거지. 그럼 x는 마이너스 27로 마이너스 108을 나누면 당연히 4 정도 나오겠지. 자, 그러면 얘가 4야, 4. 그럼 y는 8이 되는 거지. 정답은 48이었다. 583번이야. 100의 자리와 1의 자리 숫자가 서로 같대. 100의 자리랑 1의 자리 숫자가 서로 같은 x라고 해보자. 10의 자리는 모르니까 y라고 줘보자. 이 수의 각 자릿수의 합은 다 더해보래. 10이래, 10. 그러면 2x 플러스 y는 10이다. 식 하나 찾았어. 이번에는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은 당연히 얼마겠어? 숫자를 더하래, 숫자를. 그럼 x 더하기 x는 10의 자리 숫자보다, 10의 자리 숫자인 y보다 2만큼 크대. 그러면 2x 요거 넘어와서 마이너스 y는 2가 되겠지. 그대로 밑에다 쓰자. 더해도 되겠네. 4x는 사라지고 12, x는 4로 나누니까 3이겠지. 자, x가 3이면 여기다 3 넣어버리자. 6 플러스 y는 10이니까 y는 4가 되겠지. 넘어가서. 그래서 정답은 343이다 라는 걸 알게 돼. 584야. 일단은 연필은 X자루, 볼펜은 Y자루를 사서 합쳤더니 15자루래. 그래서 X 플러스 Y는 15. 일단 800원짜리 X자루 샀고 1000원짜리 Y자루를 사서 합친 금액이 얼마래? 13,000원이래. 쉽지? 0 두 개씩 날리고 8x 플러스 10y는 130이네. 됐지? 그럼 여기다 10배 해버리자. 10배. Y 맞출게. 10x 플러스 10y는 150 빼자. 8 빼기 10은 마이너스 2x겠지. 는 130 빼기 150이니까 마이너스 20 되겠지? 당연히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x는 플러스 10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다 10을 넣어보면 y는 5다라는 걸 알게 되겠지. 근데 연필이 몇 자루냐를 물어봤으니까 답은 10자루다 라고 말해주면 되겠지. 또 똑같아. 이번에는 가격을 물어봤네. 치즈김밥 한 줄의 가격을 x1이라고 해야 되지. 그러면 참치김밥? 아, 요걸 참 순서대로 하자. 헷갈리니까. 참치김밥이 얼마? x1. 치즈김밥을 한 줄이 김밥을 y1이라고 할게. 그러면 x1짜리 세 줄 사고 y1짜리 두 줄을 샀대. 합친 게 16,800원. 그 다음에 치즈김밥 한 줄이 주격조사 나왔어. 참치김밥 한 줄이네. 참치김밥 한 줄이 치즈김밥 한 줄 Y보다 600원이 더 비싸대. 쉽지? 뭐 대입법으로 풀어도 되지만 이항해서 정리할게 그냥. 그래서 여기에 딱 두 배 할게. 두 배. 그러면 2x-2y는 1200 되네. 그리고 요식 그대로 위에다 적을게. 둘이 더하자. 사라지겠지. 5x는 뭐 18,000 떨어지네. 이제 x는 5, 3, 15, 5, 6, 30, 3,600원 나와요. 3,600원. 그러면 여기에다가 3,600을 대입할게. 여기. 그러면 여기가 3,600이니까 3,000이 돼야 3,000 더하기 600은 3,600 되잖아. 그래서 y는 3,000원. 그래서 치즈김밥은 얼마였어? 3,000원이다 라는 걸 알게 된다. 586번이에요. 이번에도 어른 한 명의 입장료.
요를 또 X, 청소년 한 명의 입장료를 Y라고 할게. 자, 그러면 어른 2명, 즉 2X, 청소년 3명, 3Y를 합치면 6,000원이래. 여기까지 식을 적었어, 지금. 또 어른 3명과 청소년 5명이니까 당연히 3x 플러스 5y는 9,500이겠지. 됐네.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로 맞출까? 요렇게 맞추자, 그냥. 6x 3배를 했어. 9y는 3, 6, 18이니까 0 3개 붙이고 얘는 2배 해주면 되지. 6x 플러스 10y는 2배 했어. 2배. 19,000원 되겠네. 그럼 빼주면 마이너스 y는 맞지? 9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1000이네. 그래서 y, 우리는 y만 구할 목적이거든. Y. 맞지? 그래서 y는 1000, 1000원이다. 587번이야. 지우가 산 초콜릿의 개수를 구하래. 근데 초콜릿의 개수도 구해야 되지만 자몽주스의 개수를 모르니까 이렇게 x, y개다 라고 써보는 거지. 그러면 x 플러스 y는 당연히 7개가 돼야 되지. 맞지? 합친 게 12개니까 얘가 7개가 돼야 되잖아. 됐어? 그 다음에 자몽주스 500원짜리를 x개 샀으니까 500x 플러스 초콜릿 700원짜리를 y개 샀대. 700y는 얼마겠어? 여기가 9,000원이니까 여기만 4,100원이 합쳐지면 9,100원이 되잖아. 이렇게 0 두 개씩 1,000에 곱하면 되겠네. 그래서 5x 플러스 7y는 41이야. 그러면 또 5배 하자. 5배에서 밑에다 쓰자. 5x 플러스 5y는 35. 둘이 빼주면 끝나지. 2y는 41 빼기 35니까 6이지. 그래서 y는 3이야. Y 구하면 됐었잖아. 초콜릿 개수니까. 정답은 3개다 라는 거야. 588번 가보자. 닭은 X마리, 돼지는 Y마리라고 주면 일단 X 플러스 Y는 32야. 31이지. 다음 닭과 닭은 다리가 두 개니까 한 마리당 두 개니까 X마리면 2X의 다리가 있다. 마찬가지로 돼지는 다리가 한 마리당 4개씩이잖아. 합친 게 90이 된대. <clears throat> 요거 두 배에서 밑에다 쓰자. 그러면 2x 플러스 2y는 62가 되지. 빼자.
사라지고 2y는 90 빼기 68은 28이잖아. Y는 14. 우리는 어차피 <clears throat> 여기 돼지수 구하고 싶었거든. 정답을 찾았지. 589번 가자. 9대의 바나나 보트가 있는데 <clears throat> 4명씩 탄 보트가 X대에 있다고 하자. 얘는 Y대에 있다고 하자. 합친 게 몇 대래? 여기 나오잖아. 9대 나오네. 근데 4명씩 X대에 탔으니까 4X. 인원을 계산하고 있어. 5명씩 Y대에 탔으니까 5Y. 이 인원을 합치면 40명이겠지. 4배 하자. 4x 플러스 4y는 4, 9, 36. 빼면 끝나지. 사라지고. Y는 40 빼기 36이니까 4. Y가 4면 X는 5겠지. 그래서 각각 5대, 4대다 라는 걸 구했어. 590번. 똑같아. 3인용 의자 X개, 4인용 의자 Y개. 합쳐서 몇 개? 35개나 있대. 자, 이제 사람 수 계산하면 되지. 이 X개 의자에 3명씩 앉았다니까 3X, Y개 의자는 4Y가 돼서 합쳐지면 모두 빈자리 없이 123명이래. 123. 됐네. 자, 그러면 3인용 의자 구하고 싶으니까 나는 4배를 할게. 4x 플러스 4y는 여기다 4배 하고 있어. 35 곱하기 4 할 수 있겠지. 140 나와. 빼자. 사라지고. 마이너스 x는 123 빼기 140 마이너스 17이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바꿔서 3인용 의자 x의 개수는 17개다 라는 걸 찾게 됐어. 591번이야. 소와 양은 각각 금 몇 냥이냐? 그러면 요건 X냥, Y냥이라고 하자. 그러면 5마리니까 5X, 그지? 그 다음 2Y의 금이 열량이라 합치면, 그 다음 소 2마리치랑 양 5마리치를 합치면 8양이 된대. 끝났네. 여기에 2배하고 여기에 5배 하자. 그러면 10x 플러스 4y는 20. 밑에 건 5배 하자. 5, 20, 5, 25, 5, 8에 40. 빼자.
마이너스 21y는 마이너스 20이지. Y는 21분의 20. 피곤하게 나오기는 하네. 근데 어쩔 수 없어. 금은 뭐 딱 떨어지지는 않거든. 그러면 지금 실수한 게 혹시라도 있나 보고 있어. 실수한 게 없어. 빼기도 정확히 했고. 자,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어. Y 여기다 넣어야지. 뭐 5x 플러스 2 곱하기 21분의 20은 11. 뭐 5x 더하기 21분의 40은 11. 이항해서 풀어야 돼. 어쩔 수 없이. 5x는 10 빼기 21분의 40. 통분해보면 21분의 210이지, 10은. 그래서 21분의 170. 됐네. 그럼 x는 얼마야? 21분의 170에 5로 나눠줘야 되니까 곱하기 5분의 1 하면 되겠지. 5로 약분되지. 5, 3, 15, 5, 4, 20. x는 21분의 34 나오네. 그래서 각각 한 마리는 x인 소는 21분의 34 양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21분의 20 양이다 해주면 돼.